Stepping into the set, 나를 지켜본 threat. Yeah.
나는 내 능력으로 승진할 거야. Hi everyone, this is 건우. I love sushi and I like 돈가스 too. I need some water and next week my birthday. I'm happy.
아, 차장님 영어 너무 잘하신다.
그럼 우리 글로벌 기업이잖아.
네, 아우 확실히.
아니 야, 뭐가 불만인데? 어?
똑바로 하라고 너.
아, 내가 똑바로 안 했어? 아, 내가 뭐 잘못했어? 아니 왜?
적당히 해야지.
다 지나갈 거야.
아, 내가 진짜 뭘 잘못했는데? 아, 형 내가 뭐 잘못했어요?
자, 일단.
내 잘못이야 이게?
야, 그럼 내 잘못이야?
아, 제가 키가 저렇게 큰 걸 어떻게 알아 내가? 내가 열심히 해도 안 되잖아.
너가 작은 건 맞잖아.
야, 키 좀 작을 수도 있지. 줄넘기 해도 안 큰다고 나는.
일단 얘기해, 나중에 얘기해. 내가 텐텐 먹으라고 했잖아!
아, 진짜. 아니 형 내가 뭘 잘못했어요? 저도 잘하고 싶다고요, 진짜. 빨리 좀.
능력이 없으신데.
우리가 하고 있어. 준비 시작. 야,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
야,
어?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
하지 마, 하지 마.
아, 진짜 아니 왜? 이게 어딨어? 이게 어딨어? 야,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
야,
어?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
하지 마, 하지 마.
아, 진짜 아니 왜? 이게 어딨어? 이게 어딨어?
뒤에 있었어.
아, 이게 뭐야?
야,
내가 언제 저럼? 내가 언제 저럼?
아니 건우야 그거 해줘. 셀카 찍는 거 해줘.
아,
셀카. 이거 진짜 레전드.
레전드. 뭐 하냐? 내가 언제 그랬냐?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해할 수가 없네. 없네.
Come on, 건우. Come on. 건우.
아니 이거 돼?
Come on, Mr. Chu. Let's go, Mr. Chu.
이 정도면 인정해줘.
아, 인정.
찬아, 너 핸드폰 좀, 나 사진 한번 찍어주면 안 돼?
내 핸드폰이 어디 있지?
핸드폰 어디 있어?
몰라요. 이걸로 찍을게요.
여러분 보셨나요? 제 핸드폰 어딨냐고 했는데 자기가 숨겨놓고서 너 핸드폰 어딨어? 이런다니까요. 재민이 그 자체.
오, 늑대에서 bad guy로. 어디가? Let's go!
Last one.
건우 볼 때마다 먹는 것 같아요. 배가 고픈가요? 아니면 개걸스러운가요?
야, 이거 야 누구야?
내가 보기엔 돼지 타이틀을 넘겨주고 싶은 거야.
아니야.
그냥 자기 돼지하기 싫은 거야.
야, 근데 이게 뭔 말이야?
개걸스럽게 먹는 것도 아니고.
근데 뭐
내가 썼어, 내가.
너가 썼어?
내가 말했어.
아, 얘 번역기 돌긴 하더라고.
번역기 뭐냐, 번역기.
아, 그러니까 뭐.
아 진짜 이거 안돼 벗었는데 뭐 없었으면 좋겠어.
아! 아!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뭐요? 누구요?
아, 네가 만졌어.
누가요?
몰라, 나 어깨 막 툭툭 건드렸어.
아니요, 없을 거예요. 소리 안 들려요.
아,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쏘리, 방금 제가 만졌어요.
진짜로? 너 진짜. 아, 진짜 짜증나.
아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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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제가 지켜줄게요. 아, 진짜! 아니, 진짜. 형 맞죠? 형! 건우 형! 왜? 아, 김건우 형! 형 하지 마요! 무서워요! 저 귀에다가. 이런 모습 보여주기 싫어요.
저 혹시 강도 조금만 올려주실 수 있어요?
고객님, 이게 저희의 원래 강도입니다.
고객님, 이거 마사지가 아니라 그냥 만지작거리는 거잖아.
상원이 원래 거기가 좀 약해요, 거기 지점이.
야, 얘 왜 이렇게 힘이 약해?
지금 힘 빠졌어, 지금.
야, 네가 빠질 게 뭐가 있어?
와, 너무 아파요, 사장님.
저 혹시 마사지사 교체 되나요?
머신!
이거 복싱 아니야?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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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알겠어, 알겠어. 아니면 밟아볼래? 약간 옛날에 막 아빠 해줄 때처럼. 야, 괜찮은 거 맞지?
네.
야, 내가.
너 무슨 라면 좋아해?
너라면? 너라면?
너라면 좋지.
바라면 안 좋아요, 형? 형 바라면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바라면 좋지. 알파국.
알파국? 아, 팥국에다가 계란 넣은 거. 알파 드라이버의 나라.
그러니까 파국에 알이 추가됐어.
야, 너 어디까지 받아줘야 돼, 내가?
다 받아줘놓고.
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던져놓고 나보고 치우라고 지금.
근데 건우가 요즘 많이 맞.